자, 제라툴도 여기 없고 발라도 없고 아무도 없죠? 빨리빨리 밉시다 그냥. 아, 왜 와? 아, 오지 마요!
명예와 영을 위해 날 뛰어볼까?
아, 진짜. 아니, 그리고 당신들이 프로게이머야? 어? 아마추어를 여기서부터 출연했으면 참아야 될 거 아니야? 당신들 말이야, 어? 당신들 경기하겠다고 직관 가는 팬들을 생각하면 말이야! 나 같은 거 그냥 잡아야지!
미래를 쟁취하는 자의
이런! 어디 사람들이 말이야!
이는 너
나 같은 거는 당장 잡아버려야지! 아, 멀다! 왜 아마추어나 이런 걸 못 잡는 거지? 프로게이머다 이거 말이야! 나 같은 걸 못 잡아! 네? 혼내야 돼요, 이거.
직접 대결하지.
자, 이거는 솔직히 저 사람들이 욕먹을 행동을 해서요. 여러분들이 말이야, 어? 직관을 갔는데 말이야, 어? 이 정도 취미 유저도 못 잡다니! 이건 안 됩니다. 여러분 솔직히 일 등급 달고 취미 유저는 한 번씩은 죽여봐야 돼요. 에? 사람이라면 그 정도는 해야죠. 솔직히 그런 겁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진짜 스킬을 잘 피하신다. 방금 저거 봤어요? 피하는 거? 아, Q가 안 터져. 거리가 짧어. 그걸 맞아요. 대한민국에서 일 등급 다신 대부분들은 이 취미 유저 한 번씩은 다 죽여봤다고. 물론 저분들이 나중에 절 죽일 거예요. 어떻게 해서든. 알아! 안다고! 근데 어, 방금 전에 그 완벽한 각일 때 말이야. 한번 이렇게 탁 잡아가지고 여기 어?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크, 저게 바로 프로게이머구나라고 해서 박수가 딱 나오게 해야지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.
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래 저렇게 잘하는 프로게이머 하는 경기를 한번 보러 가자라고 사람들이 직관을 갈 거고, 직관을 가게 되면 히오스가 흥하게 되는 거, 그렇게 되는 건데 말이야. <laughs>
저주로 적들에게 파멸.
아, 힘들다.
훌륭하군.
자, 발라 잡고 제발 오지 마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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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조성주 선수가 이제 아케이드 게임 그거 시점 부수기였나?
백성들을 위해
아! 역시 프로게이머입니다.
피하는 법을 모르는.
야, 이 딱 노리네. 예. 그레이메인이 딸피로 딱 있는 거를 기억을 하고 있다가 진짜 귀신같이 해서 팍 잡고. 여러분들 이거 보면 어떻게 느끼겠어요? 예? 마기 선수 말이야. 어? 스웨이 선수랑 같이 말이야. 어? 그 온게임넷 혹은 인벤에서 말이야, 게임할 때 어? 직관을 가야겠죠? 이런 슈퍼 컨트롤과 기가 막히는 센스, 이런 걸 봤으면 여러분들 직관을 보러 가야 됩니다. 주변에 살고 있다면 당연히 직관을 보러 가야 되는 거예요. 이런 슈퍼 플레이를 보고 그냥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 이거는 예의상 말이 안 됩니다. 직관 보러 가야겠지요? 이겁니다, 여러분. 이거예요, 이거.